안녕하세요. a n k you. Good afternoon. Good afternoon. Good a f 네덜란드 o o n Good afternoon. Good afternoon. g 내무부 afternoon. Good afternoon. 다음 페이지 보여 주시죠? 그래서 아주 간략하게 제가 이제 번역을 좀 시도를 해 보았습니다. 그래서 물론 이 번역이 잘 되었다에 대해서 제가 책임을 질 수는 없지만 이제 구글 번역기를 사용을 했거든요. 근데 어쨌거나 조금 더 이해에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일단 첫 번째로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이제 기후, 공, 기후 공간적인 기후 정책을 할 때는 이제 일단은 서울이랑 이제 네덜란드 한국과 네덜란드를 좀 비교를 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네덜란드가 훨씬 작은 국가고 이제 인구도 더 작습니다. 근데 또 인구 밀집도 역시도 이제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이제 그렇다 보니까 저 네덜란드도 굉장히 도시화가 많이 진전이 되어 있는 국가고 이제 사실 그런 차원에서 도시화가 굉장히 심화되어 있다라는 차원에서는 네덜란드와 한국이 비슷한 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도시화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때 이제 그린하트라고 해서 이제 한국의 서울처럼 이제 그 부분을 중심적으로 도시화가 이제 진행이 되었습니다. 네덜란드 같은 경우에요. 그래서 네덜란드 같은 경우도 공간이 제한된 국가다 보니까 이제 특정 지역에 좀 인구가 밀집되어 있는 분야, 부분들이 있고 그래서 네덜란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사람들이 사는 곳들도 인구 밀집도가 굉장히 높은 지역들도 있지만 또 굉장히 이제 그린한 그 녹색 환경들도 굉장히 많이 있다라는 점도 좀 주목할 만한 차이인 것 같습니다. 다음 페이지 보여 주세요. 자, 그럼 공간 계획이란 무엇이냐라고 한다면 이제 공간 계획은 공간과 관리의 공정한 분배에 관한 것입니다. 그래서 미래 세대도 네덜란드 전역에서 높은 삶의 질을 보장받을 수 있도록 생활 환경의 공간적 질을 보존하고 가능한 경우 개선한다라는 것을 이제 주요 내용으로 하고 있습니다. 조금 더 설명을 드려 보자면은 사람들이 어디서 살고 사람들이 어떻게 살고 싶어하는지 지금은 어떻게 살고 있는데 또 향후 세대들은 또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를 고민을 하는 거죠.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고품질의 그 생활 수준을 유지를 해야 되지만 미래 세대들도 그런 높은 수준의 생활을 유지할 수 있어야 된다. 이제 이런 것들을 저희가 공간 계획을 할때 반영을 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다음 페이지 부탁드립니다. Um, so. 그래서 말씀드렸다시피 저희는 굉장히 작은 국가이고 또 이제 인구 밀집도가 높습니다. 그래서 사실 항상 그 집중을 해야 되고 선택과 집중을 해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새로운 프로젝트를 한다거나 개발을 할 때도 선택을 해야 되고 또 우선순위를 정해야 해서 실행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항상 이제 어느 부분을 개발을 할 것인가 할때 있어서 앞으로 30여 년 동안에는 요, 이 보시다시피 요네 이 가지 부분을 최우선으로 여겨서 개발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제 기후 적응과 에너지 전환을 위한 공간이 필요하다라는 점을 최우선으로 고려를 하고 있고, 그리고 지속가능한 경제 성장을 염두에 두고 공간 계획을 하고, 또 강력하고 건강한 도시와 지역 개발을 또 염두에 두고 있고, 또 농촌 지역의 미래 보장형 개발 역시도 이제 중요한 우선순위로 고려를 하면서 개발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지속가능하게. 수준 높은 양질의 생활을 모두가 누릴 수 있도록 하려는 것이죠. 그리고 저희가 네덜란드의 공간이 제한이 되어 있는 만큼 이제 여러 가지 기능들을 통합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만약에 한 지역에서 한 기능이 아니라 여러 가지 기능을 수행을 할수 있다면. 이제 효율성이 훨씬 더 증대가 될수 있겠죠. 그래서 뭐 만약에 건강이랑 자연 이런 부분을 같이 결합을 해서 기능을 할수 있도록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는 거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건강 증진을 도모를 하되 자연에 대해서는 신경을 안 쓴다거나 이런 행동은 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는 이제 각각의 그 지역들의 특성이라던가 이제 그 환경을 검 고려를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주택을 지을 때 모든 전 지역에서 동일한 집을 짓는 것이 아니라 예를 들어서 북쪽으로 간다면 또 동네에 따라서 또 이제 문화적인 유산도 다를 것이고 또 지역적인 특성도 다를 것이기 때문에 아, 이러한 문화적인 차이라던가 환경적인 변화를 감안을 해서 이제 도시라던가 지역을 개발을 하고 또 집을 만드는 거죠. 그래서 모두가 살고 싶어 하는 도시로 만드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세 가지 고, 고려 원칙이 있는데 첫 번째는 이제 그세 번째가 이제 책임 전가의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이건 내 문제가 아니라 미래 세대들이 해결하면 돼라고 미래 세대들에게 책임을 전가하는 것은 사실 어떻게 보면 굉장히 바보 같은 짓입니다. 이제 그래서 그러한 생각을 지양하자라는 것을 이제 원칙으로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무언가를 한다면 지금 뭔가 새로운 프로젝트를 진행을 한다면 우리가 지금 반드시 어딘가에서 진행을 해야 된다면은 이러한 이제 세 가지 고려 원칙들을 감안을 해서 진행을 반드시 하는 것이죠. 제가 이제 뭐 공간적 공간이라든가 이제 공간 계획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기 전에 네덜란드에 대해서 좀더 설명을 드리자면은 이제 그 네덜란드는 삼각주 형태로 되어 있는 국가입니다. 오른쪽에 저희 국토의 모양이 잘 나와 있는데요. 한 국토의 반 정도가 항상 홍수의 위험을 안고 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간 계획을 할 때에는 이 홍수에 대한 위험을 항상 염두에 두고 공간 계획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해수면의 상승 여부에 대해서도 항상 고려를 해야 되고 또 이제 해수면의 상승에 대한 과거의 경험들이 있는데 이제 아, 겨울 같은 경우에는 여름보다 해수면 상승 가능성이 더 높다. 이제 이런 경험들이 있죠. 이제 이러한 것들을 염두에 두고 이제 개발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또 기후 변화 같은 경우도 기후 변화 자체를 완화도 해야 되지만, 이제 여기에 기후 변화에 적응을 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래서 기후 변화로 인한 영향들을 줄이려고도 하지만 이와 동시에 사실 네덜란드 같은 경우를 만약에 해수면이 4, 5m가 오른다라고 한다면 사실 국토 전체가 침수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근데 이번 세기에는 아니라도 다음 세기에는 일어날 수 있는 일이기 때문에 이제 만약에 지금 저희가 여기에 대해 행동을 취하지 않으면 정말 이거야말로 다음 세대로 책임을 전가를 하는 것이 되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당장 기후 변화에 적응을 함과 동시에 완화하려는 조치도 같이 취해야 하는 것입니다. 자, 이제는 공간 계획과 탄소 중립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한 가지 이제 고려를 해야 될 부분이 일단 이제 지속 가능한 에너지 시스템을 위해서는 공간이 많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이제 화석 기반 시스템보다 사실 지속 가능한 에너지 시스템은 더 많은 공간이 필요하고 네덜란드에서는 지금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시행착오를 겪고 있는 중이라고도 볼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또 천연자원 뭐 천연가스가 이제 집으로 이제 배달이 될수 있도록 이제 사실 파이프 같은 게 필요한데. 이제 그러면 만약에 철전가스를 더이상 쓰지 않는다고 한다면은 이제 그리고 이제 좀 지속 가능한 에너지원을 사용을 하고 싶다면은 이제 그러면은 이제 뭐 태양광 발전 단지를 짓는다거나 뭐 그렇게 하려 고 그러면은 굉장히 넓은 토지가 필요한데 사실 그런 지역이 많지는 않은 거죠 네덜란드에 이런 점들을 고려를 해서 공간 계획을 한다는 이야기입니다. 사실 이런 것들을 고려를 하지 않으면 저희가 설정해둔 목표를 달성을 할 수도 없을 것이고, 물론 제가 아까 여러 가지 기능들을 통합을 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사실 그렇다고 해서 이제 풍력발전에만 전적으로 의존을 할 수는 없는 거니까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여러 가지 공간적인 제약도 고려를 해서 계획을 해야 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미래 에너지원을 계획할 때 있어서는 무엇을 해야 될까요? 이렇게 세 가지 단계가 있습니다. 일단 국가 계획 에너지 시스템이 있습니다. 그래서 전략적으로 지역적인 차원에서도 국가적인 차원에서의 계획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전략들이 있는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처음에는 국가 계획이 있습니다. 네 가지의 지속 가능한 에너지 사슬을 개발을 할 계획입니다. 그래서 향후에는 전력과 전기를 어디에서 가장 많이 발생하게 될지에 대해서 그리고 또 수소에 대한 영향을 키우고 그리고 물론 탄소가 아직까지 이제 여전히 배출이 되겠죠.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에 대해서 그리고 또뭐 난방 열에 대해서도 또 봐야 되겠고요. 그 다음에 언제 어디에서 이러한 열 원이 또 에너지 원이 개발이 될지에 있어서 보게 될 것이고, 그래서 국가적인 차원에서 또 지역적인 차원에서 전략을 수립하게 됩니다. 그래서 지역적인 차원에서는 여러 도시들과 함께 지역적인 전략을 계획을 수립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지속 가능한 에너지 그리고 여론을 언제 어디에서 개발할지 그래서 풍력 발전기가 어디에서 구축이 될지, 그 다음에 태양광 뭐 발전기는 어디에서 구축이 될지, 또 언제 어떻게 개통에 연결이 될지에 대해서 결정하게 됩니다. 국가 정부는 정부는 이만큼의 지속 가능한 에너지를 이쪽 지역에서 발전을 시켜야 된다라는 그러한 계획만 방향성만 주고, 그리고 지역 당국에서 실제로 어떻게 언제 어떻게 개발할지에 대해서는 결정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지자체들이 있습니다. 지자체에서는 각각의 도시에 대한 열난방 계획을 수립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디에서 이런 열발전이 이루어져야 될지를 계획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모든 도시 그리고 모든 지역에서는 이게 우리 지역의 상황이고 그리고 대부분의 뭐 연료는 뭐 천연자원을 사용, 천연가스를 사용한다. 그리고 천연가스 시스템에서 뭘뭐 만큼을 하는지 이런 것들을 이제 2050년까지 아니면 그 전까지 이제 달성할 수 있도록 또 지속 가능한 에너으로 전환할 수 있도록 할 건데요. 그다음에 또 데이터 센터 이런 잔여를 어떻게 사용할 것인지 업계에서 발생하는 잔여를 어떻게 사용할 것인지 수소가 될 수도 있고요. 물론 그렇다고 해서 이제 조만간에 뭐, 가구들에 있어서 수소가 굉장히 중요한 에너지 원이 될 거라고는 생각하지는 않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여러 가지 에너지 원에 대한 것들은 각각의 지자체가 결정을 자신의 상황에 맞게 내리게 됩니다. 새로운 건물을 건설을 하게 되면 천연가스 연결을 하지 않고, 오직 지속 가능한 열원으로 처음부터 쓸수 있도록 하는 거죠. 처음부터 전기를 쓸수 있도록 하는 거죠. 하지만 암스테르담 도시 같은 경우에는 400년이나 된 도시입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다이 지속 가능한 에너지 원을 사용하는 것이 가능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면 암스테르담 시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난방할지, 어떻게 열 에너지 원을 사용할지를 결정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구체적인 에너지 원 사용에 대한 것은 중앙 정부가 아닌 지자체에서 결정하는 을 것입니다. 다음 장표 보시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장표는 에너지 네트워크 계획에 대한 그림입니다. 네덜란드의 지도이고 그리고 또 바다도 나와 있습니다. 북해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저희 경제 구역이 있습니다. 그래서 보이는 것은 지금. 어디에 향후 그 전압이 높은 파이프라인이 있게 될지에 대해서 그림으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 장표를 보시면 지금 장표는 이 지속 가능한 에너지 원에 어디에 투자할 것인지 그 지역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북해에서도 또 풍력 발전 단지가 있을 수 있고, 그리고 또 태양광 파크가 있을 수도 있고요. 이전 슬라이드에서도 보신 것처럼 저희가 개통에다가 연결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육상 풍력 단지에도 투자를 할 것이고, 그리고 또 수소 생산 설비에도 태양광 파크에도 투자를 할 것입니다. 그래서 구체적으로 어느 지역에 어떠한 지속 가능한 에너지에 투자를 할 것인지에 대한 그래픽을 보셨고요. 다음 장표는 그러면 어떤 부문에 대해서 어떠한 공간을 선택할지에 대한 장표입니다. 보시다시피 부문별 탄소 배출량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한국에서도 아마도 유사할 텐데요. 그래서 이제 뭐 업계에서도 모빌리티, 뭐 전력, 환경, 농업, 그다음에 토지 사용에서 부문별로 탄소가 배출이 되고 있는 것이 확인이 됩니다. 그래서 이 공간 계획을 탄소 배출 감축과 관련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봐야 됩니다. 항상 어떻게 조화를 이룰지 이 감축 노력과 이 공간 계획은 같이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다음 장표를 보시면 좀더잘알 수가 있는데 전략적으로 부문별로 선택을 해야 되고 어디에서 이런 공간 계획을 잘 세울지에 대해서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산업 그리고 전기에 대해서 얘기를 할 때에는 만약에 북해 이런 큰 풍력 단지가 있어요. 그러면 그런 연안에 있는 도시에서 전기가 어디서 발전하는지 어디서 그래서 그 해상에 있는 전력이 육상으로 들어올 수 있도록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러한 케이블 같은 것을 만들 수 있는 공간이 네덜란드에 많지 않기 때문에 아니면 네덜란드 남쪽에 있는 지역 같은 경우에는 북해에서 들어오는 전력에 대해서 이제 뭐 금액을 더지불한다던지 그래서 이러한 것들을 생각을 해야 됩니다. 어떤 전력 환경 이런 것들을 만들 때 있어서 그런 전체적인 것을 다 봐야 됩니다. 네덜란드 에 있는 모든 가구들이 다 전기화가 되면 천연가스를 사용하지 않고 전체적으로 전기화가 되면 그러면 히트펌프가, 엘렉트릭 그 전기 히트펌프가 중요하겠죠. 그렇게 되면. 그러면은 전력 케이블이 4배나 더 필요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지속 가능한 그런 열 원에 대해서도 투자를 해야 되지만, 뭐 지열에 대해서도 그다음에 그런 잔열, 이런 것들을 잘 활용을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주변에서 구할 수 있는 그런 자녀를 또 사용하고 해서 단순히 전력에만, 전기에만 의존하지 않고 그런 다양한 옵션을 활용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또 산업을 구축을 할때 사람들이 사는 거주지에서 멀리에 구축을 할 것인지, 왜냐하면 사람들은 그런 이제 그런 역효과나 부작용에 대해서 걱정을 하기 때문에 멀리에 지을 것인지. 그렇게 되면은 너무 멀어지면은 모빌리티와 관련된 그런 노력들이 또 약화되지 않습니까? 아니면은 뭐 자동차가 덜 다니게 되겠죠. 그리고 여전히 화성 연료 기반의 엔진을 사용하는데 엔진을 덜 사용하게 되겠죠. 왜냐하면 자동차가 덜 다니게 될 거니까요. 그래서 사람들이 그리고 또 하는 것은 다른 것은 순환 경제입니다. 지속 가능한 경제를 2050년까지 실현하기 위해서는 암스테르담 시에서도 말한 것처럼 순환 경제, 지속 가능한 경제를 실현하기 위해서는 도넛 경제처럼 소재와 자원을 지금부터 재활용할 수 있어야 됩니다. 만약에 어떤 건물을 뭐 파괴할 때있 때는 그러한 소재와 또 자재를 다시 재활용할 수 있어야 됩니다. 하지만 많은 경우에는 어떤 건물을 뭐 해체하거나 그럴 때 사실 그러지 못한 경우가 많죠. 그 빌딩에서 해체가 되는 그런 자원을 저희가 자재를 쓰질 않습니다. 바로. 그러면 어딘가에다 보관해야 되는데 그러면 어디다 보관할까요? 그것도 공간과 관련된 이슈가 되겠죠. 그러한 빌딩 같은 것들을 해체했을 때 나오는 자재나 소재 같은 것들을 어디다가 맡길 것인지 보관할 것인지 그런 것도 문제가 될 거고요. 그리고 심지어는 다시 재활용할 것인지 이것도 이슈입니다. 그리고 그런 아니면 또 수백 킬로 떨어진 곳에다가 또 보관하고 싶진 않죠. 왜냐하면 그러면 모빌리티 이동의 이슈가 있으니까요. 그리고 또 농업 그리고 농업 부문에서의 그런 감축 탄소 배출 감축도 해야 되겠고, 그리고 바이오에 기반한 토지를 활용을 해야 되겠죠. 그리고 바이오에 기반한 소재, 자재, 뭐 단열재도 그렇게 사용해야 되겠고, 그 다음에 네덜란드에 있는 농민들에게 가축 대신에 다양한 소재를 사용을 해서 사용을 하는 것을 제제제한을 하는 거죠. 국에서도한국에서에서 발생하는 탄소 배출을 줄일 수가 있는 거고요. 그서서 그런 것들을 지금 함께 하고 있습니다. 다한한 부문과 같이 협업서해서 하고 있고요. 환경 부에에서도 그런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농업 관서해서 토지 이용 서련해서 이제 많은 토지들이 있는데요. 데 피클랜드의 해수면 자체도굉장히 낮습니다. 안 그러면 농민들은 트랙터를 운전을 할 수가 없는 거죠. 만약에 그해수면이 사람은 이사면은이 사람은 이 사람은 이 사람은 이사람이발생하이 됩니다. 그리고 메탄 배출도 당연히 탄소 배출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지하수도 지하수의 수준도 유지를 해야 되고, 그래서 트랙터들이 다닐 수 있도록 해야 되는 거고요. 그래서 아니면 트랙터를 사용하지 않을 수 있도록도 토지를 개간을 해야 되겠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농업 그리고 전기. 에 있어서는 다양한 기능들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는 뭐 농업 부문에서도 태양광을 활용한다든지 그래서 어떤 지역에서는 양을 이제 그런 그 태양광 파크 있는 곳에서 또 이렇게 한다든지 키운다든지 그렇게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에너지 전환을 성공적으로 하기 위해서는 사실은 기술적인 것만이 아닙니다. 여기에 풍력 발전 단지가 있을 것이다. 여기에 태양광 단지가 있을 것이다. 여기에 뭐 전력 케이블이 여기 있을 것이다. 이렇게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그렇게만 한다면 많은 이제 그런 대중의 어떤 반대에 당면할 수 있기 때문이죠. 민비 반응이라고 하죠. 대중이 안 좋아할 수가 있습니다. 님비라는 것은 내가 사는 주변에서는 그래 지속 가능한 에너지는 필요해. 하지만 내집 옆에 풍력 발전단지가 생기서, 생기는 거는 싫어. 이러한 것이 바로 님비 반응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반응이 있을 수가 있죠. 모두가 얘기를 하죠. 그러면 에너지 전환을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따라서 저희는 대중하고 시민들하고 이런 얘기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어디에서 무엇을 할지를 구체적으로 얘기를 하고 어떻게 개발을 할지를 얘기를 해야 시민들의 또 주민들의 지원을 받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실제로 이런 것들을 만들 때 주민들하고 함께 해야 되는 거고 또 의사결정을 함께 해야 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이 지역에서 이만큼의 재생 가능한 에너지를 만들어야 되는데 그게 어떤 종류의 지속 가능한 에너지인지 또 어디서 할지 그런 것들을 잘 소통을 해야 됩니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 과거에도 그러던 것처럼 중앙 정부가 이렇게 단순히 여기에 지어질 것입니다. 이렇게만 통보를 하면 테러리스트 같은 그러한 인상을 받게 되는 거죠. 국민들은 싫어합니다. 그런 식으로 통보만 하는 것이 아니라 그래서 이게 기술적인 이슈만 있는 것이 아니라 소통을 해야 되고. 그리고 어떤 가능 어떤 때는 사실은 이렇게 뭐 전력선이 지나가는 데서 살 수가 없을 수도 있습니다. 거주하기가 어려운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다양한 것들을 다 고려를 해서 결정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론은 이런 에너지 전환을 성공적으로 하기 위해서는 항상 이런 공간 계획을 고려를 해야 됩니다. 특별히 이렇게 네덜란드처럼 인구 인구 밀도가 높은 국가에서는 더욱 그렇습니다. 그래서 국제적인 그다음에 모든 유럽 다른 국가들의 경우도 잘 봐야 되고요. 그리고 다양한 유럽의 법안이 있으니까 그런 것들도 준수를 하면서 또 네덜란드 자체의 법도 그리고 지역 자원에서의 모든 그런 법과 관련 규정을 준수를 하면서 해야 됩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런 어떤 청사진적인 접근 방식은 작동하지 않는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다음 25년 동안에 모든 상황들은 너무나도 빨리 바뀌고 있습니다. 그래서 유연하게 적응을 하면서 이러한 접근 방식을 취해야 될 것입니다. 어떤 경우에는 상황이 굉장히 빠르게 달라지는데, 예를 들어서 네덜란드에서는 작년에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이후로 에너지 가격이 굉장히 많은 영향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많은 소비자들이 집을 고쳐나가기 시작했습니다. 그 전쟁 때문에요. 그리고 에너지 가격 때문에요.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지붕에 태양광 패널을 설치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천연가스를 적게 사용하면 그리고 또 히트 펌프를 사게 되었고 사실은 이 전력망에 또 많은 문제들이 생겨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유연하게 지금 상황이 어떠신, 어떤 것인지를 잘 봐야 되고 내년 상황은 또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또 바뀌는 상황에 대해서 잘 적응할 수가 있어야 됩니다. 이렇게 가름하도록 하겠습니다.